안녕하세요. 스마트라이프TV 똑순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달이면 정말 본격적으로 여름이 다가오는데요. 어떻게 여름 대비는 다들 철저하게 하고 계신 거죠? 이번에는 저희 저번에 같이 했던 팔운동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같이 해볼 건데요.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운동이랑 같이 하면 효과는 두 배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운동하러 가보시죠. 네, 그럼 이제 팔뚝살 파괴 운동 두 번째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운동은 이 팔뚝살인데 팔꿈치부터 어깨까지 연결된 이 팔뚝살들과 승모근 어깨까지 한 번에 시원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양팔을 귀에 딱 붙여주신 다음에 손바닥은 마주보게 딱 붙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고정으로 손바닥은 뒤로 접어주는데요. 이때 포인트는 팔꿈치가 딱 고정이 돼 있어야 합니다. 팔꿈치가 움직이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니까 이 점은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당기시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팔이 아주 시원하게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아주 잘 따라하고 계신 겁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천천히 올려볼게요. 올리실 때 여기 팔이 부들부들 하는 게 느껴지시나요? 카메라에도 부들거리는 게 담길지 모르겠네요. 다시 접어볼게요. 접을 때 팔은 내 양 귀에 딱 붙여주시고 팔꿈치는 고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상태로 다시 올려줄게요. 이 접었다 펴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당기는 느낌이 오시나요, 여러분? 셋, 어우, 부들부들거리네요. 넷, 스트레칭이 되고 있습니다. 다섯. 두 번째 동작은 양손을 이렇게 마주하신 다음에 팔꿈치를 아까처럼 고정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위쪽이 아닌 앞쪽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이 운동은 왜 나시, 여름에 나시 입으면은 겨드랑이 이렇게 딱 삐져나오면 좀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런 이제 겨드랑이 살들과 마찬가지로 이 흔들리는 팔뚝 살들을 한 번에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양손을 마주 이렇게 마주 쳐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팔꿈치를 고정시켜 주시고 팔꿈치를 하늘로 들어주실 건데요. 이때 천천히 들어 올리시면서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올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부들부들거리는 한계점이 오거든요. 딱 거기까지만 올려주신 상태에서 긴장을 유지를 해줍니다. 이때 어깨에 힘은 빼시고요. 이렇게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은 이 겨드랑이랑 이쪽 살에 아마 자극이 딱 가실 거예요. 그렇게 자극이 오시면 아주 잘 따라하고 계신 겁니다. 팔꿈치로 들었다가 내렸다가 하는 생각으로 하시면은 따라하기 편하실 거예요. 오 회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세 번째 동작은요. 이제 팔을 접었을 때 여기 튀어나오는 살들, 이 살들은 아마 잘 신경을 여태까지 안 쓰셨을 텐데 맵시 있는 팔 라인을 원하려면 이런 군살이 아예 없어야겠죠. 네, 이런 살들을 잡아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양손을 편하게 주먹 쥐고 내 무릎이나 양옆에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팔꿈치를 허리에 고정을 시켜주시고 팔에는 또 힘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주먹을 쥐고 올려줍니다. 여기에 이제 힘이 딱 들어갔는지 단단해졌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내려줍니다. 내려주실 때는 땅바닥까지 내리지 마시고 중간까지 내려주셔야 효과가 좋으니까 올리셨다가 중간까지만 내리시고 이렇게 오 회 진행할게요. 하나, 둘, 팔에 계속 긴장 유지하셔야 됩니다. 셋, 내 손에 엄청 무거운 아령이 달려있다. 넷, 이렇게 <laughs> 네, 하시면 됩니다. 다섯. 네, 그럼 지금부터 저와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운동해 볼까요? 첫 번째 동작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두 번째 동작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저와 두 번째 팔운동 같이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제가 이렇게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재미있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써주시면 저는 더 재미있고 풍부하고 똑똑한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